네, 안녕하세요. Chonan-Asan 배방박사입니다. Chonan-Asan 지역 화면 가운데 있는 건물인데요. 주인 세대가 삼십육 평 정도 이제 큼지막한 사 층 주인 세대를 가지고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일 층에 보시면은 편의점이 대략 한 육십 평 정도 코나각지 편의점이 입점되어 있는 건물이거든요. 대장급 건물입니다. 아산에서 뭐 거의 일, 이 위를 다투는 대장급 건물입니다. 네, 주인 세대 삼십육 평 실거주 하시면서 어, 월 임대 수익이 현재 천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월세가 나오는 대장급 건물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 준 신축 건물이고 일 층에 상가 편의점 육십 평, 어, 주인 세대 삼십육 평 포함해서 이십 세대로 구성된 네, 아산 대장급 건물입니다. 아산 고속버스 터미널 역세권 건물이라서 네, 이십 세대 전체 만실인 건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산시 고속버스 터미널 역세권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네, 오늘 매물은 편의점 주인세대 실거주 가능한 매물입니다. 보시는 아산시 모종동 고속버스 터미널 도보 한 이, 삼 분 거리입니다. 네, 역세권에 가까운 오늘의 매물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꾸준하게 월세 수입 받으실 수 있는 아산 대장급 건물로 봐주시면 됩니다. 네, 코나각지입니다. 네, 보시는 화면 가운데 있는 건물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더불어 본 매물은 이제 건축업자 급처분 매물입니다. 현재 건축업자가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해서 가지고 있거든요. 한 번도 손 안 탄 깔끔한 건물입니다. 가격도 이억 이상 이제 급매로 진행된다는 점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주인 세대 삼십육 평, 월세 현재 구백, 소액 전세 여섯 건 하나하나 월세로 전환하면 월세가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나오는 아산시 모종 신도시 도심 근처입니다. 왼쪽에 보시는 고속버스 터미널 걸어서 이백 미터입니다. 네, 딱 이백 미터. 우리 건물 주변에 보시면 약 오만 명 정도 추가로 인구 유입이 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시티 산단 배후도시, 모종 신도시에서 약 오만 명 정도로 추가로 유입되는 개발 호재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네, 오늘의 건물 측면에서 좀 잡아봤는데요. 대지가 백팔십 평 가까이 됩니다. 건물도 무려 이백육십 평이나 되는 큼지막한 대장급 건물입니다. 어, 이십 세대로 구성된 대장급 건물. 네, 편의점도 현재 장기 임차 중입니다. 네, 편의점. 우리 건물 바로 왼쪽에 대지가 이제 백팔십 평 널찍하다 보니까 주차장이 한가지게 이렇게, 예, 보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열다섯 대 이상 이렇게 다 모두 일면으로 건물 옆에 편리하게 주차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현관 기준으로 보면 남향이고 편의점 건물로 보면은 이제 서향 건물인데요. 예, 주인 세대는 이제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서른여섯 평. 현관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비품 창고 잘 되어 있고요. 예, 타일이라든가 대리석도 보면 이제 온화한 색깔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현대 엘리베이터 구 인승입니다. 보시면은 네, 가장 인지도 높은 현대 엘리베이터 구 인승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 층부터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층고도 높고요. 사 층인데 타일이 색깔이 참 무난하죠. 네, 사 층은 다섯 가구입니다. 네, 삼십육 평대 주인 세대하고 원룸 네 개. 예, 안쪽에가 이제 주인 세대인데요. 현재 이십 세대 전체 공실 없이 네, 역세권 이십 세대 항상 만실인 건물입니다. 네, 주인 세대는 제가, 어, 사진하고 그 다음에 도면을 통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주인 세대 삼십육 평입니다. 방 세 개, 예, 욕실 두 개, 네, 주인 세대 삼십육 평. 전용 면적으로 하면 한 스물여덟 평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앞뒤로 이제 베란다가 있고요. 일단은 거의 중형급 주인 세대다 보니까 거실이 상당히 이제 폭이 넓습니다. 예, 복층은 아니고 이제 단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인테리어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현재는 이제 세입자가 거주 중입니다. 향후에 이제 입주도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기역자형 주방, 베란다, 아, 잘 되어 있는 네, 주인 세대인데요. 네, 사진이나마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네, 한 네 분 정도 거주하시기 이제 적당한 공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붙박이장도 상당히 이제 이 군데군데, 네, 예를 들어서 거실이라든가 안방, 붙박이장도 고급스럽게 다 빌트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사 층 중에 주인 세대는 지금 빨갛게 표시된 지역이 이제 주인 세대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이제 거실, 널찍한 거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으로 주인 세대 이십팔 평이 넘습니다. 약 삼십육 평 정도 됩니다. 네, 중간방입니다. 널찍한 방이 있고 방 옆에 테라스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 두 번째 방 옆에 보면은 공용 욕실이 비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북쪽에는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네, 주방 공간이 일자로 해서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이 되어 있고요. 식탁 놓을 자리, 이렇게 주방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이제 다용도실이 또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오른쪽에는 가장 작은 세 번째 방, 예, 세 번째 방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중앙 거실 오른쪽에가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도 이제 베란다가 있고요. 안방, 널찍한 안방, 어, 오른쪽에 보면 이제 부부 공용 욕실이 위치해 있고요. 욕실 옆에 파우더 룸, 그러니까 화장대, 네, 우리 또 안주인께서 쓰시는 파우더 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 방은 세 개죠. 안방, 그 다음에 왼쪽 중간방, 그 다음에 주방 옆에 방이 하나가 더 있어서 방 세 개고요. 다용도실, 주방, 그 다음에 베란다가 방마다 베란다가 또 설치되어 있는 삼십육 평대 주인 세대다, 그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제가 사진하고 도면으로 좀 보여드렸는데요. 보면 이렇게 밸브가 다 올라가 있습니다. 현재 공실이 없다는 점이고요. 예, 제가 two bay 하나 내부를 예, 인테리어 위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two bay입니다. 네, 거실 하나 방 하나인데요. 이렇게 빌트인으로 완벽하게 거실이 되어 있습니다. 풀옵션이죠. 예, 왼쪽에는 이제 방 하나도 더 있고요. 네, 보면 풀옵션으로 된 빌트인, 요 정도 인테리어가 상당히 이제 수준급이다 보니까 역세권에 공실 없는, 네, 이십 세대 전체 공실 없이 꾸준하게 임대 수익 받으실 수 있는 건물입니다. 네, 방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two bay 열다섯 평, 열세 평 정도 되는데요. 네, 전면 붙박이장, 그 다음에 풀옵션으로 베란다까지 있는 two bay, 네, 욕실까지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십 세대 현재 공실 없이 꾸준하게 임대 수익이 나오는, 네, 역세권, 터미널, 네, 광역 충무병원, 일 호선 전철 모두 이제 접근성, 네, 교통도 편리한, 아, 그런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코너각지 대장급 건물입니다. 네, 옥상 관리 상태도 보시면은 거의 퍼펙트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바로 앞에가 이제 고속버스 터미널입니다. 약 이백 미터니까 도보로 걸어가셔도 이, 삼 분 거리입니다. 네, 위치 좋은 아산 대장급, 네, 일 층에 편의점 입점된 어, 상가주택 가격 정보 같이 알아보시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말에 예, 십이월 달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네, 대지는 이제 백칠십구 평이니까요. 거의 백팔십 평 가까이 됩니다. 사 층까지 연면적이 이백오십구 평, 거의 이백육십 평, 바닥 면적이 팔십 평이 넘는 대장급 건물입니다. 네, 우리 건물 현 건축주가 매도하고자 했던 금액은 이제 이십팔억 정도 보셔야 되는데요. 최근에 이제 경기 악화로 자금 압박을 받다 보니까 가격을 충분하게 절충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매가는 이십육억 원, 네, 이십육억 원에 본 건물 인수를 하시게 됩니다. 세부적인 가격은 별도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친절히, 에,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소액 전세가 여섯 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증금이 육억이, 네, 육억이 조금 넘는다고 보시겠고요. 네, 전세 반환금은 오억 삼천만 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억 삼천. 예, 크게 문제가 안 되는 전세니까요. 차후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출은 현재 십일억까지 가능합니다. 네, 십일억까지, 예, 건축업자 매물이다 보니까, 그리고 신축이다 보니까, 아, 십일억까지 가능합니다. 에, 따라서 본 건물 인수하시는데 필요한 자금은 이제 팔억대, 네, 팔억대 보시면 이제 인수가 가능합니다. 오른쪽 수익에 관한 부분 좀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총 이십 세대입니다. 이십 세대 중에 지금 전세, 예, 소액 전세가 여섯 건 있는데요. 현재 월세는 구백십삼만 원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섯 건 하나하나 월세로 전환을 하시면은, 어, 월세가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나오는 이제 대장급 건물로 봐주셔도 되겠습니다. 어쨌든 현재는 월세가 구백만 원, 연간 약 일억 천만 원 정도 월세가 나오는 건물입니다.
어, 만일에 십일억 원 대출 모두 승계하는 경우에 십일억 원, 어, 대출이자가 거의 한 삼백구십만 원 정도 되죠. 그럼 대출이자 제외하고 통장에 남는 순수익이 오백만 원이 넘습니다. 오백이십이만 원 정도, 현재 육천이삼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오는 건물입니다. 소액 전세 여섯 건 하나하나 월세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 궁극적으로 순수익입니다. 대출이자 제외하고 팔백만 원, 연간 약 일억 원 정도, 네, 순수익입니다. 네, 순수익 일억 원 정도 나오는 상당히 이제 고수익 매물로 어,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총 이십 세대입니다. 일 층 편의점이 육십 평이고 어, 주인 세대가 삼십육 평인데요. 다 포함해서 이십 세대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지금 노랗게 색칠해 드린 게 여섯 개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전세입니다. 에, 보면 일억 원, 일억 원, 오천, 일억, 오천, 일억 삼천. 전세 계약 기간을 제가 이제 건물주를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다 보시면 이십칠 년 구월, 네, 이백사 호는 이제 갱신 예정인데요. 이십육 년 시월 달 이후에 갱신을 할 겁니다. 그래서 크게 문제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 층 같은 경우 이십칠 년 십이월, 이십칠 년 십이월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기간도 이제 충분히 남았죠. 거의 이 년 가까이 남았으니까요. 그 다음에 삼백칠 호는 이십육 년 십일월입니다. 근데 요건 갱신 예정입니다. 그리고 주인 세대도 물론 내년 이십칠 년 사월 달까지 모두 이제 계약 기간이 이 년 이상이고 충분하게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갱신을 한다던가 만약에 이제 세입자가 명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새로운 세입자를 구할 수 있는 기간이 충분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전한 그런 건물이다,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